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주의 전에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넉넉히 사랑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빈 심령을 채워주시고 온전한 믿음을 주시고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특별히 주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 나라 민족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과 아버지 하나님 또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교회 또 다음 세대들이 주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귀한 세대가 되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런 우리 성락성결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깨닫는 바가 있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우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38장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8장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좀 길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교독을 하겠습니다. 14절부터 23절까지 교독합니다. 인자야, 너는 또 예언하여 곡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 이스라엘이 평안히 거주하는 날에 내가 어찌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내 고국 땅 북쪽 끝에서 많은 백성 곧 다 말을 탄 큰 무리와 능한 군대와 함께 오되 구름이 땅을 덮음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리라. 곡아 끝날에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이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옛적에 내 종 이스라엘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한 사람이 내가 아니냐? 그들이 그때 여러 해 동안 예언하기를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그들을 치게 하리라. 그날에 곡이 이스라엘 땅을 치러 오면 내 노여움이 네 얼굴에 나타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질투와 맹렬한 노여움으로 말하였거니와 그날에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서 바다의 고기들과 공중의 새들과 들의 짐승들과 땅에 기는 모든 벌레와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내 앞에서 떨 것이며 모든 산이 무너지며 절벽이 떨어지며 모든 성벽이 땅에 무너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모든 산 중에서 그를 칠 칼을 부르리니 각 사람이 칼로 그 형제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전염병과 피로 그를 심판하며 쏟아지는 폭우와 큰 우박덩이와 불과 유황으로 그와 그 모든 무리와 그와 함께 있는 많은 백성에게 비를 내리듯 하리라. 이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로 하루 힘있게 또 시작하시고 또 주님 안에서 오늘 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계속해서 곡과 마곡에 대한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을 잠시 드릴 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의 말씀 그리고 어제의 말씀이 이제 곡과 마곡이라고 하는, 쉽게 말하면은 곡이라고 하는 사람이고 마곡이라고 하는 그 나라, 마곡이 나라 이름일 수도 있고 어제 말씀드릴 때 이게 곡이라는 사람이 다스리는 나라라는 뜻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곡과 마곡이라는 사람이, 곡이라는 사람이 다스리는 마곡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훼방하고 그리고 그 전쟁을 일으키는 그런 내용을 이제 이야기하면서 그것에 연결되기 위해서는 그 전에 보았던 통일 이스라엘, 그리고 그 통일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다윗으로 비유되는 예수님. 그 당시에 예언하는 에스겔 시대에는 예수님은 없었지만 이 에스겔의 예언이 바로 예수님의 나타나심, 예수님의 이 나라를 회복시키실 것, 그리고 예수님이 그 나라의 주인이 되시는 것, 그리고 그곳에 있는 성전. 제가 성전을 누구라고 일컬었죠? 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각자가 성전이에요. 그래서 성전, 성지에 대한 것이 그 땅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을 온전히 믿게 된 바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여러분이 성지예요. 여러분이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거룩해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이 거룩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새롭게 부름받은 이스라엘이다. 그렇게 설명한 그 장면과 연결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은 영적으로 잘 되는 그 일 가운데는 분명한 사탄의 훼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뭐냐 하면 곡과 마곡이라고 하는 나라를 통해서, 나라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경고를 이곳에 담아둔 거예요. 그 곡과 마곡은 그 당시에 있지도 않은 사람이었고 있지도 않은 나라입니다. 이 나라에 대해서는 에스겔도 예언은 하지만 어떤 나라인지에 대해서 해석이 지금도 분분해요.
즉 열린 결말이고 이것은 종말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면서 또 하나님의 그 백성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사탄이 끝까지 지속적으로 우리를 괴롭힌다라고 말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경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에 쓰여진 구약시대에 쓰여진 내용이긴 하지만 이 내용이 어디까지 연결된다고 말씀드렸냐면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연결이 돼요. 그냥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거기 나오는 나라들의 이름이 창세기에 나오는 나라도 있고요. 그리고요, 요한계시록에만 나오는 나라도 있어요. 그래서 그 나라들의 이름을 쭉 여러분들이 분석해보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저도 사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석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제가 똑똑해가지고 창세기에 있는 나라 다 외우고 요한계시록에 있는 나라 다 외운다? 아이고, 임 목사 똑똑해 보이지 않잖아요. 바보거든요. 근데도 좀 보니까 알겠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그 나라들이 창세기에 쓰여진 나라, 요한계시록에 쓰여진 나라, 에스겔에만 나오는 나라, 자, 이렇게 펼쳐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떤 것을 보여주시냐면은 하나님의 민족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지금도 우리가 평안하죠? 좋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능력이 나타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괴롭히고 넘어뜨리려는 누구의? 그 사람 이름 얘기하면 안 되고요. 미운 사람 얘기하면 안 되고 누구의? 사탄의 궤계와 지금도 공격은 지금도 지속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아, 그렇구나. 이 말씀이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조금 말씀이 난해하기도 하고 어렵긴 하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영적인 이스라엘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적인 이스라엘로 부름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을 누리는 우리가 분명한 어떤 곡과 마곡이라는 존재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는 것이 지금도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곡과 마곡의 그 궤계와 잘못된 우리의 도전에 대해서 우리가 이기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거는 전체적인 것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 어제 오늘 읽은 말씀을 조금 분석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저도 보다 보니까 이것을 한 번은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여러분들이 마음이 시원하지. 나중에 가서 곡과 마곡 뭐 읽긴 읽었는데 이 내용이 전혀 모른다 그러면 나중에 조금 좀 섭섭하잖아요. 한 번 그래도 꼼꼼히 보고 넘어가는 성경인데, 그래서 이걸 조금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곡과 마곡이라고 하는 그것에 보면 마곡 땅에 있는 곡, 거기에 풀이해서 이렇게 말하는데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이라고 나옵니다. 이걸 누구를 지칭하는가? 이거부터 좀 제가 점검을 할게요. 제가 그랬죠. 어디에서 나온다고요? 창세기에서도 나오는 이름이라 그랬죠. 최초로 나타난 것이 창세기 10장 2절입니다.
거기 보면 노아의 아들 야벳의 후예 중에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이 나와요. 아, 거기 보니까 창세기에 나오는 대부분의 인명이 지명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보면은 그때 그 인물이 지명으로 변하죠. 그러면 오늘 나오는 메섹과 두발왕 이것이 창세기에 나오는 것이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창세기에 나오지 않는 나라가 있다 그랬어요. 마곡이라 그랬어요. 마곡 땅의 곡, 요거는 창세기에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거기 그 당시에 존재하는 나라도 아니에요. 이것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제가 주석을 봤다 그랬잖아요. 저도 모르는데 주석을 보니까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마곡 땅의 곡이라는 나라를 이렇게 해석해요. 자, 들어보세요. 아수르 바니팔이라고 하는 문헌이 있대요. 거기 보니까 구구 뭐요? 꼭 무슨 비둘기 우는 것 같죠? 구구라고 부른 리디아 왕이 기게스래. 기게스. 그래서 곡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게스라는 그 당시에 아주 먼 옛날의 사람이죠. 그 사람의 이름을 아수르 바니팔 문헌에 나오는 그 사람이라는 설이 있어요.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어떤 설이 있냐면은 이방인의 땅이라는 호칭을, 이방인의 땅, 우리는 이방인의 땅이라는 한글이 있죠. 근데 이방인의 땅 그러면은 가가야라고 부른대요. 가가야. 이건 처음 들어보죠? 가가야라고 부르니까 이방인의 땅을 그냥 가가야라고 부르니까 그게 마곡을 약간 비슷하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억지 해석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역사가 이제 아주 옛날부터 거슬러 올라오는 겁니다. 아주 옛날에는 구구, 기게스 왕, 그 다음에 가가야, 그 다음에 마게도냐 출신 알렉산더 대왕 시절에 알렉산더 대왕이나 그와 유사한 역사적 인물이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거는 또 조금 아주 옛날부터 이제 해석이 계속 되어 오는 거예요. 어디까지 해석이 되냐면은 그 이름이 여러분이 곡과 마곡이라고 하면은 여러분이 그 로스, 거기 보면은 설명이 로스라고 나오죠. 로스와 메섹이라고 나오죠. 그 곡이라고 하는 그 나라, 아니 마곡이라는 나라 안에 로스와 메섹이 있대요. 로스 그러면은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나라랑 발음이 좀 비슷해요? 로스, 러시아. 제가 좀 힌트 드렸죠? 어느 나라요? 러시아. 로스가 러시아래요. 메색. 뭐요? 재밌어요? <laughs> 로스는 러시아, 메색은 모스크바. 그래서 이건 언제 해석이에요?
소련이 존재할 때. 그러니까 이 성서 주석을 하시는 분들이 이게 로스와 메색이 어디 있는 건지 모르고 뭐 마곡, 곡 이것도 지금 뭐 예언이니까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이기도 했다가 이방인이기도 했다가 기게스라는 어떤 옛날 사람이기도 했다가 그리고 가장 현대에 이르러서는 소련, 러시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반공주의의 그 우리가 한동안 그거에 굉장히 붙잡혀 있었 시기가 있잖아요. 미국과 러시아, 그 소련이 대치했던 강대강이 대치했던 뭐 지금은 아니지만 그 당시의 해석은 그랬어요. 그래서 봐, 러시아가 소련이 사탄 짓 하는 거야. 뭐 지금도 러시아가 사탄이다 아니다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근데 그 당시에 그 미국에 있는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이 로스와 메색을 <laughs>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자, 어떤 말이 맞아요? 지금은 또 뭐가 맞을까요? 지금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저는 오히려 하나님이 열린 결말로 이 말씀을 주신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역사를 넘어서서 과거든 현재든 미래든 상관없이 해석이 된다라는 것을 보면 역사와 상관없이 사탄의 궤계는 언제나 있구나라는 생각을 오히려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지금 로스와 메색이 어딘지 몰라도 상관없어요. 곡, 마곡, 뭐 곡이라는 사람이 누구 어느 나라고 마곡이 어느 나라에 있는지 여러분 상관없어요. 뭐가 문제라고요? 지금 우리가 영적인 이스라엘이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영적인 이스라엘은 언제까지? 세상 끝날까지. 이게 아쉬운 얘기지만 어쩔 수 없이 끝날까지 우리를 대적하는 사탄의 궤계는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아주시면 좋을 텐데 하나님 왜 이런 우리를 갖다가 괴롭히는 그런 나쁜 것을 그렇게 두나요? 이렇게 하나님한테 원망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성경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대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치라고 하셨대요. 이런 이야기를 하죠. 먼 바다에서 그 참치를 이제 잡는 원양어선들이 있잖아요. 참치가 있는데 참치가 살아있어야 싱싱해요? 죽어야 싱싱해요? 어떻게 아세요? 고기 좀 만져보셨나요? 당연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원양어선에 그걸 고기를 잡아가지고 이걸 이제 먼 바다에서 잡아오니까 좁은 그 통안이잖아요. 아무리 뭐 넓어도 그 배가 커도 바다보다는 좁잖아요. 그 안에 참치를 넣어요. 그 참치가 여기 뭐 우리나라 인근까지 이제 올 때 참치가 살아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살아있게 만들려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거기다가 계속 좋은 거 주고 뭐 물 공급해주고 하면 살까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있어요. 뭐냐 하면 부지런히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그 안에 무엇을 넣냐면 상어를 넣습니다.
처음 들으세요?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 상어를 넣으면 상어가 이게 식인도 하니까 이게 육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참치를 잡아먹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참치가 어떻게 해요? 계속 도망다니죠. 계속 도망다니면 끝까지 살아요, 죽어요? 그 원리랑 비슷하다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왜 곡을 통해서 곡과 마곡을 그냥 딱 멸절하시지, 왜 멸절하시지 지금까지 우리를 괴롭히게 놔두셨을까? 사탄을 그냥 꾹 눌러가지고 이미 이겨버리시지, 그냥 그렇게 해서 십자가도 안 지시면 안 됐을까? 라는 생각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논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인 끝날이 이를까지, 마지막 세대가 이를 때까지, 마지막 종말이 이를 때까지 사탄은 하나님께서 그냥 두셔요. 왜냐하면 이것이 오히려 우리들에게 믿음과 신앙을 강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아무런 공격도 없고 아무런 영적인 어떤 도전도 없다면 우리가 대충 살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어떤 시련이 없다면, 그런 테스트가 없다면 우리 그냥 풀어져서 살 것 아닙니까? 오히려 학생들에게 시험이 필요한 이유가 뭐예요? 그 시험이 오히려 아이들의 지식과 공부하는 것을 강화시킵니다. 맞죠? 우리에게도 그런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곡과 마곡에 대한 것을 하나님이 그냥 인정하고 그냥 버려둔 것은, 어떤 면에서는 허용한 것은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하나님이 허용했다라고 생각하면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지 마세요. 오늘도 도전이 있어요. 오늘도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사탄의 궤계가 있어요. 근데 지지 마세요. 사탄이 아직도 우리를 공격하고 있지만 여기에서 승리하는 귀한 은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근데 위로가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그들을 끝까지 버려두지 않는데요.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망하게 합니다. 곡과 마곡, 하나님이 결국은 그들을 꺾습니다. 언제요? 세상 마지막 날이 이르면요. 마지막 때에 이르면 하나님께서 우리는 꺾지 않으셔요. 우리는 보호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안아주십니다. 곡과 마곡으로 비교되는 그 사탄의 궤계는 하나님이 분명히 꺾으신다. 오늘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곡과 마곡에 대한 위협으로부터는 여러분들이 벗어날 수 있는 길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사탄의 궤계로부터 우리가 이겨나가시고 오늘도 영적인 면에서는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고요. 또 위로가 된다면 그 사탄의 궤계는 끝까지 가지 않는구나. 어렵고 힘든 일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은 끝까지 가지 않는구나. 여러분 그렇게 위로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섭리대로 되기를 구하시면 가장 정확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가 가장 정확한 기도예요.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도 있겠지만 더 정확한 기도요? 하나님의 뜻대로 해요. 하나님 뜻이 있어 나를 오늘도 시험 가운데 두셨음을 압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이 시험도 이기게 하시고 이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피할 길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셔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결국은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믿으면서 오늘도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성경 오늘 몇 가지를 좀 나눴지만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 우리는 누구다? 우리는 영적인 이스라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귀한 존재들이에요. 우리는 성전입니다. 근데 지금도 우리를 공격하는 자가 있다 없다? 있어요. 영적인 세계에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져요, 이겨요? 이겨야죠. 그들은요, 그 사탄 궤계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끝까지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그것도 믿으면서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다 잘 될 걸로 기대하며 사는 거 이거보다도 오늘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요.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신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오늘도 승리하는 거예요. 그렇게 오늘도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오늘도 공중권세 잡은 사탄의 권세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호시탐탐 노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를 부르고 아버지 하나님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공동기도문 두 번째 선교에 대한 기도 우리 교독하면서 기도합니다. 모든 민족과 나라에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도록 온 세계에 12개의 선교센터를 세우게 하옵소서. 성경에 기록된 약속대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아름다운 발걸음이 강물처럼 들불처럼 이어지게 하시고 주님 뜻이면 어디든 순종하며 나아가는 선교 공동체이게 하옵소서. 한 사람을 사랑하고 찾으시는 하늘 아버지의 마음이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꿈송과 성경 이천 통독을 통해 말씀의 복이 충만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주일 예배 가운데 복을 주시고 말씀을 준비하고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예배, 내일은 특별히 성찬 예배인데요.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예배를 통해 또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시애틀의 북미 선교센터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지금 현재 진행 중인 5차 성지순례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반도의 평화가 주변 열강들이 아닌 하나님에 의해서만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리저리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따라 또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어떠한 사탄 귀의 세력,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어렵게 만드는 모든 것들로부터 날마다 우리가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꿈송과 성경 이청독을 통해서 말씀의 복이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일 성찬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복이 가득한 예배가